자, 그러면 이번에는 서술형, 장문형 문제. 이제 막 10문제 냈다고 썼을 때 제일 마지막 문제 장문형으로 하나 내볼게요. 역시 플러스 버튼 누르고 3번 그냥 자, 요 문제 좋네요. 무너진 건물에서 사람을 찾는 로봇을 만든대요. 어떤 특징을 사용하면 좋을지. 오케이. 영민이는 답안에 들어가시면 사실은 얘는 답안을 넣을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내가 서술형 평가는 따로 해야 되니까. 그리고 서술형 평가 점수는 한 5점 해줄게요. 5점. 완료. 다 만들어졌죠? 다 만들어졌으면 그냥 돌아가시면 됩니다. 답변과 점수를 입력할 수 있는 버튼이 없다고 물어보셨는데 아까 우리 여기 과제 만들기에서 이 blank 설문지를 누르고 들어가면 얘를 시험지로 바꿔주기 때문에 답변과 점수를 만들 수 있는 버튼이 생겨요. 근데 만약에 그냥 구글 설문지로 들어갔잖아요. 그러면 답변과 점수를 입력할 수 있는 버튼이 안 생기죠. 왜냐하면 얘는 그걸 설문지로 인지하니까. 그래서 구글 클래스룸을 통해서 들어가야 되고요. 만약에 답변과 점수를 입력할 수 있는 창이 안 생긴다 라고 하면 이걸 설정창에서 바꿔줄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오른쪽에 설정창이 있죠. 설정창을 누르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네, 퀴즈로 간 다음에 여기 퀴즈로 만들기 버튼이 아마 꺼져 있으실 거예요. 퀴즈로 만들기 버튼이 꺼져 있으면 그냥 설문지밖에 안 돼요. 이걸 퀴즈로 만들기 버튼을 활성화를 시켜주면 시험지로 바뀌는 거죠. 네, 요 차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네, 아까 되게 좋은 의견이셔서 응답자가 볼 수 있는 항목 중에 저는 정답하고 점수는 우선 지우거든요. 왜냐하면 서술형 평가를 하면 내가 서술형 평가 점수를 줘야 그게 진짜 픽스된 점수잖아요. 그래서 점수는 안 보여줘요. 대신 뭐만 보여주냐면 틀린 문제만 보여줘요. 그리고 나서 그럼 애들이 서술형 평가가 틀렸다고 나올 거 아니에요? 선생님, 서술형 평가 틀렸다고 나오는데요 라고 하면 아직 채점 전이야. 애들 우리는 다 알아요. 채점 전인 거를. 그래서 객관식이나 단답형에 틀린 것만 확인합니다. 그냥 그 정도만 하시면 돼서 요거를 체크를 풀어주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점수를 10점으로, 저는 아까 8점이지만 저는 10점으로, 저는 기한 없게 하고요. 주제는 평가, 이렇게 해서 과제 만들기를 누릅니다. 보시면 평가 과제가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거든요. 누르시면 오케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할당 완료라는 건 우리 반 애들 중에 몇 명한테 뿌려졌는지, 제출함이라는 건 얘네가 시험을 다 보잖아요. 다 보면 완료했다고 완료 버튼을 딱 눌러요. 그러면 여기로 자동적으로 제출이 딱 됩니다. 제가 저희 학교 애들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애들이 이제 10명이 여기 보시면 응답 버튼이 뜨죠. 애들 10명이 시험 봤어요. 저희 6학년 10명이거든요. 보시면 네, 갈게요. 평균은 90점을 맞았어요. 아, 잘한 거죠. 과학 단원평가 90점 맞으면 잘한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분석을 해줍니다. 이 문제는 애들이 어떻게 오개념을 가지고 있고, 이 문제는 애들이 이걸 생각하고 있고, 아, 이 문제는 이렇게 생각하는 애가 있고, 이렇게 달라지죠. 그래서 개별 보기에 가시면 김군인데요. 제가 1번 문제로 뭘 넣었냐면 색깔과 냄새가 없고 석회수를 뿌옇게 만드는 아주 기본 문제예요. 이게 뭐냐고 했는데 산소를 골라놓은 거예요. 그냥 평가 끝나면 제가 바로 피드백을 받으니까 이제 불러놨죠. 그냥 영민이라고 할게요. 영민아 잠깐만 있어봐. 너 색깔과 냄새가 없고 석회수 뿌옇게 해로진 우리 실험해봤잖아. 다 알잖아. 그때 엄청 재밌게 실험, 진짜 재밌었거든 실험. 아, 선생님 알아요 알아요. 쏘리 쏘리. 제가 빨리 풀고 나가고 싶은 마음에 그냥 색깔과 냄새만 없다고 그거 한번 읽고 산소를 눌러버렸네요. 쏘리 쏘리 이러는 거예요. 이제 그럴 줄 알고 2번 문제에 뭘 넣어놨냐면 산소의 성질을 다 골라라 라고 함정을 하나 파놨어요. 애들이 어떻게 고를지. 냄새가 없고 금속을 녹슬게 하며 석회수를 뿌옇게 만든다에 체크를 해놓은 거예요. 이 스키는 모르는 거죠. <laughs> 그래서 내가 일로와 일로와. 너 엄마 이거 왜 석회수 뿌옇게 흐린다고 체크했어? 너 모르지 임마! 그랬더니 아, <laughs> 선생님 저 몰라요 이러는 거예요. 석회수, 산소랑 이산화탄소 실험할 때 너무 재밌던 나머지 헷갈리는 거야. 성질이. 우리 반 평균이 90인데 너만 지금 이거 몰랐어. 쓰겠냐? 이거 우리 다시 하고 가자. 그랬더니 얘네가 아 오케이. 그래서 중간 놀이 시간에 그냥 바로 다시 했어요. 근데 얘가 아 뭐야 완전 간단하네 하면서 바로 그냥 캐치업하고 갔거든요. 저는 과정중심 평가의 핵심은 이거라고 생각해요. 얼마나 선생님이 빨리 애들이 모르는 부분을 찾아서 그걸 메꿔줄 수 있냐, 이게 핵심인데 얘의 장점은 그런 게 있는 거죠. 빨리 피드백 해주고 내가 바로 메이크업 해주고 피드백 해주고 할 수 있는 그런 장점, 그런 게 있다는 거, 네, 얘기 드립니다. 자기평가랑 동료평가를 넣어주거든요. 저는 이제 자기평가, 동료평가를 여기다 넣는데 해볼게요. 문제 추가를 하고 4번 이번 단원에서 당신의 참여도는 어느 정도인가요? 라고 물어봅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직선 단계를 선택해요. 그러면 이거를 10점으로 배정하면 여기서 네, 참여하지 않음, 매우 열심히 참여함, 이렇게. 그러면 애들이 자기가 이번 단원에 어느 정도 열심히 참여했는지 자기 평가를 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 그리고 하나 더 추가하면 5번. 그럼 애들한테 이렇게 뜨거든요. 그럼 애들이 자기가 딱 선택해서 내가 아, 참여도는 이 정도 이렇게. 그리고 5번은 이번 단원 공부에서 당신을 가장 열심히 도와준 사람을 추천해 주세요. 이렇게 하고 이건 단답형으로 줍니다. 그럼 이제 애들이 뭐 한 명 또는 두 명 이렇게 추천을 하죠. 클래스 카드를 연결해 본다고 할게요. 보세요. 제가 지금 만들어 놓은 클래스 카드인데 클래스 카드에 소리의 성질을 애들이 집에서 암기, 리콜, 스펠 학습 하게를 하는 거를 과제로 내고 싶어요. 다 아무것도 필요 없고 위에 주소만 컨트롤 C 해놓는 거예요. 위에 주소만. 그리고 나서 구글 클래스룸에 가서 이건 자료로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제, 이렇게 과제 1, 클래스 카드로 복습하기. 이렇게 추가 누르고 링크 누르고 컨트롤 V 링크 추가. 그러면 아까 만든 클래스 카드가 자동으로 딱 들어갑니다. 이게 엄청 좋은 게 뭐냐면요. 저는 수업할 때 이걸 미리 세팅해 놓고 하는데, 자, 잘 보세요. 애들하고 카웃을 한 판 하고 싶어요. 그럼 이제 모둠별로 태블릿 놨잖아요. 자, 얘들아, 너네 카웃 한 판 할 건데 인터넷 검색창에 카웃 쳐, 카웃. KAHOOT 쳐, 카웃, 카웃. 그러면 이제 칠판에도 다 써놨어요. 한 모둠애가 막 그래. 선생님 없는데요. 그럼 걔는 KAHOT를 친 거예요. 없죠, 당연히. KAHOOT 치라고 했잖아. 몇 번을 말하냐 이러면서 10분, 15분이 지나간단 말이에요. 근데 얘를 요렇게 세팅해 놓잖아요. 얘들아, 카웃 할 거야. 카웃 눌러. 그러면 그냥 여기 와서 탁 눌러요. 그러면 애들이 다 다다다닥 붙어요. 어디를 쳐라. 필요가 없어요. 필요가. 너무너무 편해요. 그리고 선생님 뭐만 주면 되냐면 코드만 딱 주면 바로 바바박 들어오는 거죠. 얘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연결해 놓고 이제 집에서 하니까 완료한 애들한테는 수행평가 점수를 반영해 주는 거죠. 저는 10점 자료 제공하기 해서 과제 만들기 딱 이러면 이렇게 클래스 카드에 들어가면 이렇게 링크가 있어요. 그럼 애들이 이 링크만 탁 누르면 바로 여기로 딱 가는 거죠. 그래서 그냥 바로 과제하는 거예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VR, AR 쓸 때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VR, AR 링크를 여기다 붙여놔요. 그래서 얘들아, 오늘은 심장 구조를 볼 거야. 심장, 근데 선생님이 선생님 심장을 떼주고 싶지만 그럴 순 없으니 AR로 한번 심장 봐보자고 딱 누르면 AR로 심장이 바로 팍 떠요. 오, 애들이. 그래서 애들이 끝나면 제출 완료를 누르면 선생님이 여기다 눌러서 수행평가에 반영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선생님, 그럼 이런 평가들이 다 어디에 떠요? 어디? 아까 말씀드린 성적에 쭉 뜹니다. 제가 이따가 여기에 선생님들 초대해 드릴 건데 초대해서 들어오시면 여기 성적이 어떻게 뜨는지 쭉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성적 점수 다 눌러 드릴게요. 이렇게.